존재이 좋은가 보다.
응, 좋은가 봐요.
나비,
나비 있어요?
나비.
응. 나비가 꽃에 있는 꿀을 빨아먹으려고 날아다니는 거야. 꽃 찾으러 다니는 거야.
꽃?
응. 꽃에 꿀이 들어있거든.
요지 꽃이야?
응?
꽃.
조그만 꽃도 있고 큰 꽃도 있고.
군대 웃고 있네?
웃고 있네.
피카보, 존재이.
응. 은유가 피카부 해줄 거야?
존재야, 웃어봐.
<laughs>
킹킹.